방황 홍은숙. 홀로 밤에 부는 바람은 외롭다. 밤이 슥토록 멀미하듯 낙엽과 외로움을 앓는다. 쓸쓸함에 가슴속을 여미고도 기억하기 전 지나간 것들은 허전하다고 엄살이 앞선다. 눈 내리듯 은행잎이 떨어지는 날, 비가 내리고 가로수가 갈비뼈를 드러내는 날, 뼈마디 마디 부딪히는 아픔으로 살점이 비늘처럼 떨어져 흩날리는 날, 나 역시 홀로 이 길을 찾아오리라. 가을이면 지병처럼 찾아오는 방랑병, 한밤중이면 어떠랴. 기약 없는 기다림이 행복했음에도 어둠 속에 몸을 눕히는 바람은 안다. 고독과 몸을 섞는 밤은 알고 있다. 나는 홀로 이 길을 찾아오리라.